우리가 성형수술도 되게 트렌드가 있거든요. 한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양악을 했듯이 요즘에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안면 거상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리프팅을 하려고 이렇게 뭐 울쎄라 써마지 뭐 이런 거를 해도 잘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결국에는 리프팅의 끝판왕이 안면 거상 수술이에요. 효과도 가장 드라마틱하고 좋긴 한데 피부를 그 뼈 근막층이랑 이런 걸 다 뜯어내서 다시 이렇게 꿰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람 몸이 뼈에서부터 이렇게 피부층까지 쭉 연결돼 있고 거기에서 이렇게 꾸준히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여러 가지 물질들이 주고받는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그게 단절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저희가 환자들 분들 봤을 때 이제 거상을 뭐 몇 년 전에 했던 분들이나 몇 달 전에 했던 분들 피부를 봤을 때 피부가 정말 많이 손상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피부에 미세한 실핏줄 같은 게 되게 많고 지방층과 어떤 근육층 이런 경계들이 이렇게 단절됨으로써 피부 면역이 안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피부 건강을 잃는 걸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 안면 거상이라고 하는 게 영구적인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영구적인 게 아니에요. 한 10년 정도 간다고 우리가 보거든요, 평균. 피부를 먼저 손상시킨 다음에 노화가 진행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젊은 나이에는 웬만하면은 거상술을 하지 않고, 저는 보통 환자분들한테 60대가 넘어가면 생각을 해보라고 말을 합니다. 50대에 해도 60대가 되면 다시 처져요. 그러면 그때 또 거상을 하긴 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안면 거상은 가장 뒤로 미루고 에너지 기반의 장비라든가 실리프팅 이런 걸 좀 해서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맨 마지막 수단으로 진짜 거의 70이 다 됐을 때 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